이제 곧 가정의 달이자 황금 연휴가 많은 5월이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5월에는 세계 명작 동화들로 리스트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만화 그리고 영화로까지 나온 명작 중의 명작 오즈의 마법사를 소개할까 합니다. 20대 때는 어린이 뮤지컬 극단에서 정단원으로 저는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땐 전국 곳곳을 다니며 세계 명작 동화 속의 역할을 맡고 뮤지컬 무대에 서곤 했답니다. 이 작품 역시 도로시란 역할을 했던 기억이 다시 되살아나네요. 대극장 무대에서 많은 배우들과 설렘 그리고 떨림 속에서 했던 뮤지컬 장면을 되살려보면서 오늘의 낭독 시작해 볼게요. 제목 오즈의 마법사, 원작 프랭크 바움, 글 최은정, 그림 페기 닐, 삼성출판사. 휘리리. 도로시는 캔자스 작은 농장에서 아저씨 아줌마 그리고 강아지 토토와 살았어요. 어느 날 아저씨와 아줌마가 집을 비운 사이 저 멀리에서 우르릉 싱싱 세찬 바람소리가 들려왔어요. 큰일 났어, 토토! 회오리 바람이 불고 있어! 잠시 후 통나무 집이 하늘로 붕 떠올랐어요. 통나무 집은 하늘에서 빙빙 돌다가 쿵 떨어졌지요. 도로시가 집 밖으로 나가자 아름다운 마녀가 다가왔어요. 나는 북쪽 나라 마녀란다. 동쪽 나라 나쁜 마녀를 없애줘서 고마워. 통나무 집 밑에는 빨간 구두를 신은 두 발이 삐죽 나와 있었어요. 제가 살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다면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 보렴. 도로시는 동쪽 나라 마녀의 빨간 구두를 신고 길을 떠났어요. 옥수수밭을 지나는데 허수아비가 말을 걸었지요.
안녕, 넌 누구야? 어디 가니?
나는 도로시라고 해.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는 길이야.
오즈? 난 아는 게 없어. 내 머리엔 지푸라기만 들었거든.
너도 오즈의 마법사에게 똑똑한 머리를 달라고 부탁해보자.
도로시와 허수아비가 함께 숲길을 걸어가는데 양철나무꾼이 도끼를 든 채 옴짝달싹 못하고 있지 뭐예요.
나 좀 도와줘. 온몸이 녹슬어서 꼼짝도 못하겠어.
도로시가 기름칠을 해주자 양철나무꾼이 움직였어요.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간다고? 나도 따뜻한 마음을 달라고 부탁할래.
도로시와 허수아비, 양철나무꾼은 깊은 숲속을 걸어갔어요. 그때 커다란 사자가 나타나 토토를 향해 입을 쩍 벌렸어요.
이렇게 작은 강아지를 잡아먹으려 하다니 넌 부끄럽지도 않니?
도로시가 야단을 치자 사자가 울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laughs> 사실 난 겁쟁이야. 나도 용감한 사자가 되고 싶어.
너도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 용기를 달라고 하자.
도로시와 친구들이 한참 걸어가는데 깊은 골짜기가 나타났어요. 모두 어쩔 줄 몰라 쩔쩔매고 있을 때 허수아비가 말했어요.
사자야, 네가 우리를 하나씩 등에 태우고 건너면 어떨까?
좋아, 자, 내 등에 올라타.
사자는 몸을 날려 골짜기를 훌쩍 뛰어넘었어요. 이번엔 출렁출렁 강물이 길을 가로막았어요. 허수아비가 또 좋은 생각을 떠올렸어요.
그래, 뗏목을 만들면 강을 건널 수 있겠다.
양철나무꾼은 뚝딱뚝딱 뗏목을 만들었어요. 모두 뗏목을 타고 무사히 강을 건넜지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드디어 오즈의 성에 왔어요. 오즈의 마법사는 커다란 초록색 얼굴을 하고 있었지요.
마법사님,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마법사님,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서쪽 나라 나쁜 마녀를 무찌르고 오면 소원을 들어주마. 도로시와 친구들은 서쪽 나라 마녀를 잡으러 떠났어요. 서쪽 나라 마녀는 날개 달린 원숭이들을 불러 모았지요.
저것들을 모두 없애버려라.
원숭이들은 허수아비를 마구 뜯고 양철나무꾼을 찌그러뜨렸어요. 그러고는 사자와 도로시, 토토를 마녀의 성으로 끌고 갔지요.
그 구두가 참 예쁘구나.
서쪽 나라 마녀는 도로시의 빨간 구두 한 짝을 빼앗았어요.
못된 마녀야, 내 구두를 돌려줘.
도로시는 옆에 있던 물을 마녀에게 끼얹었어요. 그러자 마녀가 스르르 녹아 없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아, 나는 물에 닿으면 끝이란 말이야.
서쪽 나라 마녀를 없앤 도로시는 친구들을 구한 뒤 오즈의 마법사를 다시 찾아갔어요. 커다란 초록색 얼굴만 있던 마법사는 어느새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로 바뀌어 있었어요.
너희는 모험을 하는 동안 훌쩍 자랐구나. 이제 약속한 대로 너희의 소원을 들어줄게.
오즈의 마법사는 허수아비에게 똑똑한 머리를, 양철나무꾼에게는 따뜻한 마음을, 사자에게는 용감해지는 물약을 주었어요. 오즈의 마법사가 마지막으로 도로시에게 말했어요.
빨간 구두는 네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 데려다 줄 거야.
도로시가 구두 뒤꿈치를 톡톡 부딪히자 곧바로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얘들아, 잘 있어. 모두 보고 싶을 거야.
도로시와 토토는 순식간에 캔자스의 농장으로 돌아왔어요. 아저씨와 아줌마는 도로시를 와락 껴안아 주었답니다.
제목 오즈의 마법사. 원작 프랭크 바움, 글 최은정, 그림 페기 닐, 삼성출판사. 낭독의 마요였습니다. 네, 오즈의 마법사는 익히 알고 있던 제목이지만 오랜만에 다시 읽으니 새록새록한 장면들이 떠오르네요. 그동안 읽어왔던 책들보다 다른 점이 있다면 역할이 많아졌다는 점인데요. 마녀도 한 명이 아닌 서쪽, 동쪽, 아름다운 마녀까지 등장을 했네요. 책을 덮고 그 외에 다른 역할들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주인공인 도로시에게 생긴 빨간 요술 구두가 생긴다면 무얼 해보고 싶나요? 용기 없는 사자도 따뜻한 마음을 바라는 양철나무꾼도, 똑똑한 머리를 원했던 허수아비도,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도로시까지도 모두 마법사님이 소원을 들어준 것 같지만 실은 각자의 간절한 소망은 스스로의 용기 있는 도전으로 얻게 된 것이었네요. 지금 자라나고 있는 아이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오즈의 마법사였습니다.